안녕하십니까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아이온큐는 지금 차트상 봤을 때 매수 신호가 나왔거든요. 어, 그래서 한 며칠 더 두고 봐야겠지만 추세 상승 전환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분할 매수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바닥은 이제 찍었다고 보여지거든요. 십팔 달러 정도 바닥을 찍은 거죠. 제가 일주일 전에 이제 바닥 근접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, 그때 이제 사신 분들은 좀 수익을 봤을 것 같네요. 저도 조금 샀거든요. 물타기를 한 건데 어, 나름 좀 괜찮다고 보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주식이 전에는 최고 안 좋았을 때가 근래 최고 안 좋았을 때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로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어, 빨리 플러스 전환했으면 좋겠네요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